딸기 마카로니네? 아.
아이나 씹지도 않고 이러고 있어? 야.
나도.
응.
이거 냄새 나는데. 진짜 딸기 맛.
맛있어?
아, 내가 제일 힘들었네. 완전 조금만 그래? 너가 먹어서 그래. 안녕하세요. 저는 조아인 조아예요. 우리 아빠가 동영상을 보여달라고 해서 동영상 엄마가 찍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정답이에요. 보아는 할 말 없어?
후안 언니랑 소파랑 소파에 앉아줘. 아이고,
너네가 먹는 게 뭐예요?
그요.
그거 이름이 뭐예요?
이거 뭐야? 마카롱.
그거 엄마 이름도 까먹었다. 갈릭 뭐 아닌데? 그 이름 뭐냐?
갈리?
갈릭 바게트? 모르겠어. 맛있나요? 너네 밥 먹지 않았나요? 산책하고 나니까 배고파?
응. 응. 배고파.
보아, 언니 있어서 좋아요, 싫어요?
좋아.
얼만큼 좋아요?
만큼.
많이 조금?
많이.
아인이는 보아 있어서 좋아요, 싫어요? 이만큼 오. 이만큼 싫어? <laughs> 많이 사랑해. 아빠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응.
사진 찍는 포즈 취해봐. 그게 뭐야? 그게 뭐야? <laughs> 머리 위로 하트 어떻게 해요? <gasps> 엥. <laughs>
사랑해요.
보아야, 양손에 들고 먹어야 돼? 보아는 할 말 없어?
응, 먹었어.
아인이는 아빠한테 할 말 없어?
있어.
뭐?
아빠도 보아처도 많이 사랑한 거.
<gasps> 아빠도? 엄마는?
엄마도 보아처 많이 사랑한 거.
<gasps> 우리 가족 다 사랑해? <laughs> 와, 맛있어? 웃긴 표정 지어봐. 웃긴 표정. 그게 웃긴 표정이야?
언니 봐봐.
그게 보아야, 그거 안 웃겨.
뭐야, 언니 봐봐.
그거 안 웃기다고. <laughs> 그거 못생긴 표정이잖아. 그 예쁜 표정 어떻게 해?
치쭈, 시쭈.
아인 보아 뽀뽀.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뽀뽀 못해.
너네는 괜찮아. 너네 둘이는 가족이잖아. <laughs> 무슨 냄새?
냄새나.
빵 냄새?
응.
근데 아인이도 먹었잖아. 우리 아인이 보아 너무 예쁘다. 아인아, 예쁜 옷 보이게 다리를 쭉 펴봐. 그렇지. 아인이 보아 쌍둥이 같아.
땅뚱이는 이민우지.
아, 이민호, 이민우야? 아, 이민호, 이민우? 맞아. 너네도 근데 꼭 쌍둥이 같아.
이민우 아빠한테 혼나면 어떡해?
안 혼나.
이민우 엄마한테 혼나면 어떡해?
안 혼나. <laughs> 아인이 몇 살인데?
5살.
보아는?
5살.
3살이야, 그게? 마카롱 놓고 해야지. 차마 먹을 걸 놓을 수가 없냐? 옳지, 3살. 됐어. 옳지. 손가락 하기 힘들지, 이렇게. 아이나 이거 해봐.
엄마 찢어도.
어떻게 했어? 먹어도 돼, 그냥. 오, 잘하는데. 안녕 해줘.
안녕.
또 뭐라고 해야 돼?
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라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